찬송가 백구십칠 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로 나갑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라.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아멘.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까지 여러분이 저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백이 페이지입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으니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도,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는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랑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아주 대조적인 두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을 식사의 자리에 초대한 시몬이라는 이름을 가진 바리새인이고, 한 명은 이름은 알려지지 아니하지만 많은 죄를 저지른 한 여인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항상 예수님을 가까이 할 때마다 그 마음 가운데에 하나의 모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릴 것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죄를 지은 여인이 예수님 앞에 향유 옥합을 깨어서 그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을 때에 이 사람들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예수가 선지자라고 한다면 이 여인이 얼마나 악한 죄인인 것을 알고 이것을 뿌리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 여인이 행하는 행하는 모든 행위를 뿌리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온에게, 시몬에게 도리어 물어봅니다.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봤다는 것이죠. 그때 시몬은 자기가 지혜로운 사람인 것처럼 즉각적으로 대답합니다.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이니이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판단이 옳도다. 여러분, 여기까지 말씀을 보면은요, 누가 과연 오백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고 누가 오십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까? 여러분들에게는 만약 아마 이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의 발을 씻은 이 여인이야말로 오백 데나리온이라는 엄청난 죄를 탕감받은 여자이고, 시몬은 바리새인이고 말씀대로 살았으니까 아마 오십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 아니었겠는가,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이후에 하시는 말씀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살펴보십시오. 바리새인이라고 말하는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율법을 잘 지킨다고 말하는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예수님에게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얼마나 예수님을 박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말하기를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에 네 발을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의 관례에서는 외부의 손님을 영접하여 드릴 때에는 대부분 슬리퍼 같은 신발들을 신고 있었기 때문에 발이 먼지로 더럽혀져 있기 때문에 종을 시키든지 아니면 자기가 직접 그 손님의 발을 깨끗이 씻어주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초청을 해놓고서는 손님 대접하지 아니하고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던 것이죠.
그리고 머리에 나는 냄새를 없애기 위하여서 땀이 많이 흐르는 땅이 곳이기 때문에 그 머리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머리를 식혀주기 위해서 감람유로 머리에 부어서 손님을 환대하는 것도 예의이고 율례였던 것인데 그것조차도 시몬은 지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지 않은 죄만 따져봐도 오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사람은 이 여인이 아니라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기 때문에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깨뜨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이죠. 그러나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죄인 중에 한 사람으로 보았을 뿐이지 메시아로도 여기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의 아들로도 여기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 죄의 무게는 오백 데나리온이라는 돈으로도 측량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날마다 경계해야 될 신앙이 어떤 신앙인가? 바로 바리새인의 신앙인 것입니다. 인간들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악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나는 항상 의롭고 상대방은 항상 죄인이라는 판단을 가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도 죄인이고 나도 죄인이라고 한다면 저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이지만 나는 오십 데나리온밖에는 되지 않아 라고 스스로에게 관대한 습관을 저를 비롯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가지고 살아갈 때가 굉장히 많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의 사람은 성령을 날마다 그 영혼 안에 모시고 살고 있기 때문에 나야말로 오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사람이요, 내가 더 회개할 것이 많은 사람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먼저 새로워져야 될 존재다라는 것을 마음에 늘 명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태양에 가까이 가는 사람들일수록에 태양의 뜨거움을 안다고 그랬습니다. 마찬가지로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면 나가는 사람들일수록 자기의 죄가 더욱더 크게 보이기 때문에 자기의 죄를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의 증거가 무엇이냐? 나는 의롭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의 진정한 증거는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내가 오백 데나리온의 빚진 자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한 마음을 가지실 때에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더욱더 가까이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더 정결하게 하시고 더 거룩하게 하시고 의인들이 받는 상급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채워주시는 것이죠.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 여러분, 성령 안에 깨어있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백 데나리온의 죄인입니다 라고 먼저 고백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의 제목은 매일 드리는 기도의 제목에 따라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요. 또 백신이 빨리 보급되어지고 접종이 시작되어지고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십구가 빨리 끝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박성규 집사님을 하나님께서 영접해 주시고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시도록 중보 기도해 주시고, 이제 오늘 장지로 향하는 날입니다. 우리 모든 유가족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도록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나머지 모든 장례 절차가 은혜 가운데에 잘 진행되어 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대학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박선영과 박성준 두 승현에게 하나님께서 대학의 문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선교지의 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선교사님들을 도와주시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목요일은 전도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한 영혼을 마음에 품고 간절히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먼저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두 사람이 나왔지만은 바리새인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였고 향유를 깨뜨려 주의 발을 씻은 여인은 나와 같은 죄인은 없다고 스스로 자복하였습니다. 과연 누가 오백 데나리온을 빚을 졌고 오십 데나리온을 빚을 졌는지 누구보다도 예수님은 잘 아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 어리석은 바리새인을 닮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에 충만하여서 나의 허물을 먼저 발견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야말로 죄인입니다. 내 죄를 먼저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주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고 씻김을 받고 의로운 자의 삶을 사는 자에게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제 돌아가신 박성규 집사님의 또 장막집을 메고 장지로 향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고인은 주님의 품에 안겨 영생복락을 누리고 계시지만은 우리 유가족들의 마음은 헤어지고 깨어지고 상한 영혼을 가지고 있사오니 위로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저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이 모든 장례 절차가 주의 은혜 가운데에 은혜롭게 맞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들이 전도에 대한 아버지 꿈을 포기하지 말게 해주시옵시고 한 영혼을 마음에 품고 그 영혼을 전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